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영원 전부터 감춰져 왔던 하나님의 경륜과 복음의 일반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새 언약의 모형과 그림자인 구약의 말씀들이 복음에 관하여 미리 보여준 역사적인 사례들을 공부해 왔습니다. 그 몇 가지의 사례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지어 입히신 가죽옷, 아벨이 믿음으로 드린 어린 양 제사, 노아의 가족이 믿음으로 지은 방주, 갈대아 우르를 떠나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할례, 출애굽 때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것, 믿음으로 홍해 바다를 건넌 것, 믿음으로 순종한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 치료에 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최고로 영광스럽게 지음을 받았던 대천사장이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훼방하여 사단과 마귀가 된 이유와 거짓말의 아비인 사단 마귀가 어떻게 사람들을 속이고 그 약속을 얻지 못하게 했는지, 사단에게 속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와 그 복음의 약속에 어떻게 연합될 수 있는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절 말씀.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구약에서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했고, 하나님께서 이 복음으로 이방인인 우리들도 부르셔서 이 복음을 믿고 순종할 때 부르심을 입은 자가 되었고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누구든지 이 복음을 믿고 순종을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증거를 하고 있어요. 이 복음 안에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10계명을 주셨는데요. 그 10계명을 순종함으로 죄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주신 복음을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된 산상수훈을 믿고 따른다 할지라도 그 행위로 죄사함을 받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순종하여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의를 얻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려면 반드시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첫째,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마음으로 믿을 때 그 믿음을 의롭다고 하시고 순종할 때 그 사람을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법칙입니다. 둘째는 모형과 그림자인 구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데서 그 실체가 되는 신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데에 이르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라고 계시의 믿음에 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진리를 순종한 처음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온전히 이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10장 36절부터 39절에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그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세 가지 믿음의 법칙을 로마서 10장 8절부터 17절까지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으로부터 계시를 통해 받은 복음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어떤 분들은 영적인 눈과 귀가 없어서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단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가르침은 사도 바울이 계시로 받아 전한 복음과 다른 복음, 즉 사람의 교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16장 25절 말씀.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면 이제부터 복음의 진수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8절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2차 선교 여행에서 친히 세운 고린도 교회에게 자신이 전한 복음, 고린도 교회가 받아 그 반석 위에 서게 한 복음을 다시 설명하면서 이 복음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않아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했어요. 이 복음을 대적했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깨달았을 때 죄에서 구원을 받게 해준 그 복음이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동일하게 구원받은 그 복음이라고 했는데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죽음, 장사, 부활이 이 복음의 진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4장 25절에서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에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과 장사되심이 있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얻도록 살아나셨으므로 그분의 공로가 우리의 공로가 되도록 믿음과 순종으로 그 약속에 연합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장사 되심이 우리의 장사가 되는 약속이 있다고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이 복음은 사도 바울이 구원을 받게 한 복음이며 고린도 교회가 구원을 받게 한 복음이요, 이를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않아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복음입니다. 또한 우리가 확실한 구원을 받게 하는 계시의 복음이라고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 마귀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에게도 역사한 사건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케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사단 마귀는 뱀을 통하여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 수 있게 된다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 결국 모든 인류를 죄의 종으로 전락시키는 불순종을 한 것입니다. 이런 일이 위대한 사도 바울이 세운 1세기 교회에서도 일어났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와 유사한 일이 사도 바울이 1차 선교여행 때 세운 갈라디아 교회에게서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와 같은 경고의 말씀은 천국 열쇠를 받은 베드로 사도도 동일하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한 자들이 그 마지막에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할지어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계시로 깨달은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믿음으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를 해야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약에서 사도들에게 계시로 주신 믿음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즉 마음으로 믿을 때 의에 이르고 순종하여 의인이 되는 믿음.
옛 언약의 말씀에서 새 언약의 말씀에 이르는 믿음. 처음 성령으로 시작한 믿음을 육체로 마치지 말고 끝까지 인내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공로에 믿고 순종으로 연합하는 것이 좋은 소식, 곧 복음입니다. 장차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진리의 복음을 믿은 곡식과 다른 복음을 믿는 가라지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비록 진리를 믿는 곡식들 중에서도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의인도 겨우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복음 안에 있는 약속으로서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